안녕하세요. 인생서점 북씨입니다. 책은 손으로 넘기며 읽을 때 기억이 오래 남고 몰입도가 높아집니다. 읽은 내용을 정리하고 내 생각을 언어로 표현하는 그 과정은 기억을 내 것으로 만드는 여정이기도 하죠. 문장에 밑줄을 긋고 핵심을 표시하고 감정이 흔들린 대목을 기록하거나 떠오른 생각과 질문을 적어두면 훗날 토론이나 글쓰기에 아주 중요한 자원이 됩니다. 어떻게 읽느냐가 달라지면 삶을 이해하는 깊이도 달라집니다. 저는 육십육 세에 경제적 자유를 꿈꾸며 독서를 통해 성장하는 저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팔십칠 년부터 서점을 운영하며 대책 없이 살아왔던 저는 육십 대에 들어서 인생의 한 고비를 넘지 못하고 사업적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때 독서를 통해 알게 되었죠. 삶은 쉽게 편안함을 주지 않는다는 것을, 그리고 그 고비를 넘기는 힘이 바로 배움 속에 있었다는 것. 혹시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한 분이 있다면 그분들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길 바라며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독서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힘을 가지게 되었고 이미 마음속에서는 작은 성공을 경험하고 있었죠. 이 영상은 제가 버텨온 삼 년의 시간을 담은 기록입니다. 그 기간 동안 저는 이천이십육 년 사이버대학에 지원하는 용기까지 얻게 되었고 앞으로도 지치지 않고 살아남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돌아보면 실패는 오히려 다행이었습니다. 그 과정이 없었다면 저는 여전히 방향, 방향을 잃고 헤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강의가 당신의 삶에도 작은 변화의 씨앗이 되기 바랍니다. 책 한 권이 삶을 바꾸지 않을 수 있지만 책과 함께한 시간은 분명히 우리를 바꿉니다. 독서는 우리 삶을 바꾸는 힘이고 글쓰기는 그 변화를 기록하는 힘입니다. 이 영상은 클래스 원오원 마지막 영상인데요. 저는 책을 출간하기 위한 다시 글쓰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챗지피티 모루와 함께하는 글쓰기 수업입니다. 이 글쓰기 수업은 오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삶이 흔들렸던 사람들, 글쓰기를 배우고 싶은 사람들, 나이 들어 다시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삶을 다시 쓰는 법이라는 주제를 담았습니다. 저의 이야기, 버팀, 부활, 성찰이 들어있습니다. 궁금한 질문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